세월호 참사 당시에도 이제 해수부 장관과 해수부 차관, 당시에 이제 장관, 장차관이 한꺼번에 지금 구속이 됐잖아요. 그러니까 세월호의 어떤 그 참사의 원인을 밝혀줄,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세월호 일곱 시간의 의혹을 밝혀줄 세월호 특조위 활동을 조직적으로 방해했다. 그 장차관을 한꺼번에 구속하는 경우도 이, 있더라고요. 저 이번에 처음 본 것 같아요.
굉장히 좀 이례적이죠.
이례적이죠. 예.
근데 다만 이 사람들이 현직 장차관이었으면 업무의 어떤 연속성이라든지 업무 문제 때문에 조금 달리 볼 수도 있었는데 전직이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담 사실 덜한 거죠.
음.
그것도 뭐 일종의 관례라면 관례였으니까요.
예.
근데 구속을 한 건데 결국 이제 관건은 이 장차관들의 구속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기소로 연결될 것인가 이 부분 아니겠습니까?
예.
결국 진술입니다. 앞서 말씀드렸던 그 선거법 위반 문제도 박 전 대통령의 소위 말하는 오더가 있었는지 여부는 당시에 실무를 담당했던 현기환 전 정무수석하고 김재원 전 정무수석이 입에 달렸던 거고, 이게 우리의 단독 작품이다.
예. 예.
아니면 브이아이피로부터 지시가 있었습니다. 이렇게 진술 나오는 딸린 거고, 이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.
예, 예.
이 구속된 장차관들이 구속된 이후에 그것이 본인들의 독단적인 아니면 행동인지 아니면 비에이치, 더 비에이치에 더 나가면 김기춘 당시 실장까지인지 아니면 박근혜 당시 대통령까지인지 누구로부터 지시를 받아서 했는지 아니면 본인들의 단독적인 행위인지에 대해서 어떻게 진술하냐에 따라서 이 부분이 또 검찰의 칼끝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향할 것인지가 정해지겠죠.
예. 자, 박근혜 전 대통령 얘기해봤고요. 세월호 참사 당시에도 이제 해수부 장관과 해수부 차관, 당시에 이제 장관, 장차관이 한꺼번에 지금 구속이 됐잖아요. 그러니까 세월호의 어떤 그 참사의 원인을 밝혀줄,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세월호 일곱 시간의 의...
결국 이제 관건은 이 장차관들의 구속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기소로 연결될 것인가 이 부분 아니겠습니까?
예.
결국 진술입니다. 앞서 말씀드렸던 그 선거법 위반 문제도 박 전 대통령의 소위 말하는 오더가 있었는지
의혹을 밝혀줄 세월호 특조위 활동을 조직적으로 방해했다. 그 장차관을 한꺼번에 구속하는 경우도 이, 있더라고요. 저 이번에 처음 본 것 같아요.
굉장히 좀 이례적이죠.
이례적이죠. 예.
근데 다만 이 사람들이 현직장 여부는 당시에 실무를 담당했던 현기환 전 정무수석하고 김재원 전 정무수석이 입에 달렸던 거고, 이게 우리의 단독 작품이다.
예. 예.
아니면 브이아이피로부터 지시가 있었습니다. 이렇게 진술 나오는 딸린 거고, 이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.
예, 예.
이 구차관이었으면 업무의 어떤 연속성이라든지 업무 문제 때문에 조금 달리 볼 수도 있었는데 전직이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담 사실 덜한 거죠.
음.
그것도 뭐 일종의 관례라면 관례였으니까요.
예.
근데 구속을 한 건데.